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부산아지매입니다. 오늘은 맛있는 간장 비빔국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국수는 소면입니다. 간장 비빔국수 재료로 진간장하고 올리고당하고 참기름하고 통깨하고 흑깨하고 마늘하고 계란 한 개하고 고추 잘게 썰은 건데 요거는 청양고추입니다. 국수를 삶아 보겠습니다. 펄펄 끓어서 국수를 넣어줍니다. 빽 돌아가면서 넣어주세요. 펄펄 끓을 때 찬물을 좀 넣어주세요. 그리고 한 번 더 끓으면 국수가 다 익은 거거든요. 국수가 다 돼서 찬물로 헹궈줍니다. 샤워시켜주세요. 전분기 없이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줍니다. 물기 뺀 국수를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3인분 됩니다. 진간장 들어갑니다. 진간장 한 4스푼 하고요. 올리고당 2스푼 들어갑니다. 마늘 1스푼 들어갑니다. 여기에 통깨 넣어주세요. 흑깨도 좀 넣어주고요. 참기름 좀 듬뿍 넣어주세요. 맛있게 비벼줍니다. 우리 어릴 때 못 살던 시절에 요거 간장 넣고 설탕 조금 넣고 해가지고 비빔국수 엄마가 많이 해주셔가지고 생각이 나서 여름만 되면은 요 간장 비빔국수가 한 번씩 생각이 나거든요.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요. 제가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. 간이 어떻는지. 간장은 됐는데 올리고당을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한 숟갈 정도, 한 스푼 정도 더 들어갑니다.
단짠단짠하면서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요. 한 번 더 먹어볼게요. 먹어보겠습니다. 딱 좋아요. 한 접시 담아내겠습니다. 위에 깨를 조금 더 뿌려주세요. 여기에 달걀 노란자 하나 살짝 얹어주세요. 위에 청양고추 살짝 얹어줍니다. 부산아지매표 간장 비빔국수가 완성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